챗GPT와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 자연어 처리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되면 인간의 영역이 대체되기 직전이다. 지금 있는 일자리들 중에선 생기는 일자리보다 줄어드는 일자리가 더 많은 건 확실하고, 없어지는 일자리들 중에서는 내 일자리가 포함되어 있어요. 변호사도 그렇게 될 것이고요. 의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한다? 지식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에 근무하고 있는 박정호라고 하고요. 여의도 맨션이라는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말 화제 중에 화제고요. 나날이 발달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챗GPT가 조금 더 과장된 표현 없이 또 한 번의 산업적인 혁명, 우리 인류사의 가장 진일보한 혁명이 되지 않을까. 그럼 그 전에 혁명은 뭐가 있었느냐라고 했었을 때 플라스틱을 우리가 발명했다든가 전기를 보편적으로 썼다든가 또 컴퓨터, 스마트폰의 대두 이런 것과 맞먹을 만큼의 파괴력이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마치 제가 그동안은 기기를 다룰 때는요, 그 기기를 잘 다루기 위해서 제가 많은 학습이 요구됐었습니다. 엑셀을 통해서 통계를 돌린다든지 R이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하려면 코딩도 간단하게 좀 이해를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많았습니다만, 이 챗GPT의 가장 큰 장점은 자연어, 일상생활에서 쓰는 이 용어 그 자체로 알고리즘과 인공지능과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제는 우리가 그런 디바이스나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쓰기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학습해야 될 그 과정이 없어진 것이죠. 그러면 그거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는 사람들조차도 전방위적으로 바로 가져다가 쓸 수 있기 때문에 파급 효과가 어느 순간 언제까지 커질지 앞으로 그냥 자고 일어나면 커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낫겠습니다. 저는 인공지능 기술로 인해서 그 이상의 일자리도 사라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에 대해서도 그러면 교수님, 인공지능이 생기면 일자리가 무조건 없어지고 큰일 나나요? 물론 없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생성되는 일자리도 있어요. 예전에 스마트폰이 없었을 때는 사람 손을 빌려야지만 할 수 있는 그런 업무들이 있었을 텐데, 그런 것들이 이제 스마트폰으로 대체되면서 일부 일자리는 없어졌을 수 있겠죠. 컴퓨터가 대두되어서 없어지는 것도 있을 거고요. 하지만 스마트폰 때문에 새로 생겨난 일자리도 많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기술이 생기거나 새로운 디바이스가 나오면 그것 때문에 없어질 것으로 짐작되는 일자리의 숫자는 어느 정도 추산이 돼요. 그런데 갑자기 스마트폰이 생기고 난 뒤에 아, 이제는 사람들이 스마트폰 케이스라는 걸 무조건 사는구나 라는 건 그 뒤에나 알 수가 있는 일이었었죠. 그럼 스마트폰 케이스를 만드는 회사, 그걸 디자인하는 직업들, 이런 건 새로 생겼지만 이거는 question mark, 얼마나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생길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로 챗GPT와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 자연어 처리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되면 일자리가 줄어듭니까? 지금 있는 일자리들 중에선 생기는 일자리보다 줄어드는 일자리가 더 많은 건 확실하고 더 압도적으로 줄어드는 건 맞습니다. 그러면 총량이 줄어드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총량도 조금은 줄어들 것 같긴 합니다만 앞으로 또 적지 않은 일자리들이 엄청나게 생길 거예요. 자, 그런데 그건 얼마일지 모른다. 그게 하나 있고, 두 번째가 더 큰 문제죠. 사실 그래서 우리가 챗GPT류 또는 구글의 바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낙관적으로만 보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요. 바로 뭐냐면 없어지는 일자리들 중에서는 내 일자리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런데 새로 챗GPT를 이용해서 생길 그 일자리가 내 일자리가 아닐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그 일자리를 내가 내 일자리화 하려면 뭔가 거기에 적응하기 위한 또 하나의 나의 경험과 지식과 훈련이 필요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챗GPT와 같은 급격한 기술 발달과 어떻게 보면 혁명적인 기술 발달을 우리가 모두 즐길 수 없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죠. 여러 변화가 있습니다만 가장 큰 변화는 역시 우리 직업의 변천을 꼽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여태까지 사람만 할 수 있다라는 영역의 범주에 해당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창작이라든가 새로운 무엇인가를 생성해낸다라든가 이런 범주에 해당되는 것들은 이제 기계라든가 아니면 단순 컴퓨터의 단속 반복적인 업무로는 해결이 안 됐었죠. 하지만 이제는 어떻게 보면 약간의 지식을 요구하는 창작 활동마저도 인간의 영역이 대체되기 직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그런 범주에 있었던 직업군들의 많은 소멸과 변화가 일어나겠죠. 대표적으로 아주 심층 취재를 하는 르포라든가 기획 취재를 하는 그런 기자가 아니라 단순 스트레이트성 기사라고 하거든요. 누가 언제 누구를 왜 만났는지 이런 유의 기사 같은 걸 작성하는 기자분들은 이제는 정말 필요가 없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나운서 분들도 예를 들어서 가상인간을 만들어 놓고 챗GPT가 그 아나운서가 쓰는 원고들 정도는 충분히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큰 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단순 디자인 작업, 그리고 큰 행사가 있거나 그럴 때는 PPT 같은 걸 외부에 맡겨서 해결을 받기도 하는데, 이런 PPT 작업도 이제 챗GPT를 기반으로 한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이 충분히 대체가 될 수가 있죠. 그럼 이런 유의 업무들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가장 먼저 사라질 직업의 대표적인 군들은요, 복잡다기한 반복되는 업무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동안 복잡다기하지만 반복되는 대표적인 업무들을 사람이 수행하려면 팩터들을 전부 내가 다 이해하고 그걸 바탕으로 마치 머릿속에 있는 알고리즘이, 머릿속에 있는 공식이 그래서 뭡니다 라고 도출되는 그 직업에 종사하기 위해서는 오랜 교육기관과 임상경험이나 숙려기관이 있어야지만 그런 업무는 사람이 할 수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자가 들어가는 직업이 여기에 해당되죠. 예를 들어서 변호사가 하는 업무가 뭔가요?
그 수많은 법전을 머릿속에 잔뜩 넣거나 적어도 지금 사건이 생겼을 때는 어느 법전 어느 문항을 내가 다시 한번 들춰봐야 됐다라는 정도의 잔흔이 머릿속에 일단 남아야 될 것이고요. 그뿐만 아니라 최근에 있었던 이거와 유사한 판례들, 아, 이러이러한 판례가 있어서 우리도 이 판례를 준용하면 됩니다. 판사한테 설명을 하던 검사를 반박하던 그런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는데, 야, 이 많은 지식들을 내가 갖고 진짜 변호 업무를 하려면 상당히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겠죠. 자, 그런데 이런 업무들이 이제는 어떻게 보면 인간보다 좀 더 효율적이고 에러를 줄이면서 할 수 있는 대상들이 바로 챗GPT입니다. 변호사도 그렇게 될 것이고요. 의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가지 징후들을 통해서 수백 개 병명 중에서 좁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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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서 결국 아, 환자분께서는 어떤 병인 것 같습니다가 의사가 내리는 진단이잖아요. 바로 그런 진단도 이 복잡다기한 요소들을 하나하나 추리고 추려서 결국은 뭐다 이렇게 귀결되는 것인데, 이것도 우리 인간보다는 놓치지 않고 정확도를 높일 수 있는 챗GPT와 같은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공지능 기술이 그동안에는 실제 의사와 변호사 업무를 보조하는 기능으로만 있었어요. 왜? 최종 서비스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어려운 의학적 지식, 법률적 지식을 다시 챗GPT가 아닌 그냥 전통적인 예전의 인공지능 기술을 보고 아, 이런 상황이구나. 자, 환자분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하면서 의사나 변호사가 아주 쉽게 설명을 해줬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IBM이 개발했다는 인공지능 기술인 왓슨 같은 경우도 실제 환자들이 그 왓슨과 직접적으로 소통을 하거나 대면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왓슨을 이용한 의사가 왓슨이 뭐라고 했냐 하면요 하고 환자에게 전달을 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챗GPT의 가장 큰 장점이 뭐라고요? 자연어를 기반으로 우리랑 소통을 직접 할 수 있다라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한다? 의사 건너뛰고 변호사 건너뛰고 회계사 건너뛰고 바로 다이렉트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가장 파워풀하면서 가장 구매로 급격하게 그리고 굉장히 큰 금액으로 이어질 수 있는 류의 서비스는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영역 정도가 해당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직업들이 사라진다라기보다는 그 위상이 바뀌고 하는 업무 스타일이 많이 바뀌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안타까운 것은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의사, 변호사 또는 회계사 같은 업무들 중에서는 어떤 수준의 업무냐면 엔트리 레벨, 초기에 형성되는 이런 업무들이 챗GPT류로 대체될 거라는 겁니다. 즉 무슨 얘기냐? 실제 법무법인이나 병원을 가봐도요, 의사가 또 똑같은 게 아니라 인턴, 뭐 레지던트, 그 과의 과장, 뭐 제일 높은 사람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런 여러 가지 그레이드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그레이드 중에서 챗GPT류와 같은 것들이 가장 크게 대체될 것으로 보이는 게 엔트리 레벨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건을 변호사한테 의뢰할 때 무작정 변호사를 찾아가서 제 거 좀 맡아주십시오 하는 게 아니라 먼저 전화를 걸잖아요. 그리고 제가 대충 이런 사건인데요, 어떻게 좀 할 수 있습니까? 이런 걸 사전에 좀 물어보고 그 다음에 찾아가게 되어 있는데, 그 사전에 물어보고 찾아갈 때도 나름의 법률적인 지식과 경험이라든가 인지능력, 표현력 이런 게 필요한 누군가와 소통을 해야 되는데, 그동안에는 로스쿨 졸업하고 15단계에 있는 변호사라든가 아니면 변호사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 알바생 비슷하게 그런 역할을 일부 하면서 우리 변호사님을 한번 만나보시죠. 어떤 사건이시고요. 이런 거는 민사뿐만 아니라 형사도 해야 되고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레인지를 해야 되다 보니 약간 그런 지식도 겸비한 사람들이 하게 되어 있는데, 바로 이런 것들을 대거 이제 챗GPT류가 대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흔히 말해서 전문직 분야에서도 양극화가 심해지는 거죠. 그동안은 내가 어느 법률법인의 대표 변호사로 온전히 활동하기 위해서는 나를 도와주는 서브 변호사가 있고, 이 서브 변호사도 판례 찾고 뭐 찾고 정신이 없다 보니까 일선에 전화는 못 받으니 전화 정도만 받는 엔트리 레벨의 어떤 변호사를 또 고용해야 되는 게 단기일 텐데, 이 엔트리 레벨의 변호사들도 전문 지식이 있으니까 적지 않은 급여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는 챗GPT류가 대체하다 보면 그 사람들은 해고를 당하거나 안 뽑힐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렇게 생기는 초과 이득, 초과 수익은 누가 가져갈 가능성이 많다? 기존의 대표 변호사로 활동하거나 서브 변호사 정도 중에서 메인급들이 가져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챗GPT도 결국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활용도를 급격하게 높이는 사람들이 많은 금전적 수혜를 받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학벌이라는 것은 사실 국가의 어떤 사회 시스템, 경제 시스템, 이런 시스템에 따라서 이건 좀 달리 진화 발전을 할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챗GPT를 바탕으로 이런 사회가 도래되면 학벌주의가 무조건 없어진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OECD 국가들 중에서도 가장 선진 국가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 각각 가지고 있는 교육 시스템을 보면 굉장히 다르죠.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대학의 랭킹들이 나름의 형태로 존재하는 게 분명한 사실이고요. 영국도 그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프랑스라든가 독일은 물론 국가의 시스템을 똑같이 볼 수는 없지만 프랑스는 그래도 영국과 미국에 비해서는 상당히 평준화된 대학의 분포도를 보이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프랑스가 또 전체가 평준화가 된 건 아니에요. 국립행정대학이라고 해서 또 이거는 또 어마어마한 또 엘리트주의에 가까운 정도로 특정한 학교가 있긴 하지만 나머지 대학은 거의 수평관계에 가깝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이건 국가의 생태계가 어떻게 발전되어 왔는 것과 관련이 크기 때문에 꼭 영향을 직접적으로 일괄되게 미친다, 이렇게 보긴 좀 어렵습니다.
제가요, 주로 많이 개설하는 수업이라든지 아니면 특강 같은 걸 하는 과정에서 즐겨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경제사라는 과목들을 많이 합니다. 경제라는 관점에서 역사를 들여다보는 건데요. 제가 이런 분야를 계속 관심 있게 저 나름대로도 공부도 하고 하는데 쭉 들여다봤지만 제 소견으로는 과학기술의 발달을 막는 데 성공한 정책과 제도, 국가 없어요. 어떤 누군가가 돈을 벌겠다는 욕구, 그걸 막는 데 성공한 제도 없고요. 학자들이나 엔지니어들의 지적 호기심을 막는다? 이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챗GPT류와 같은 기술들이 지금은 내가 부정하고 외면하고 싶다 하더라도 어느 순간인가는 내 코앞에 딱 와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런데 그때 뒤늦게 이 기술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가 이제부터 좀 이해해보자 라고 한다면 벌써 이 기술도 진작부터 활용한 누군가가 그 기술을 기반으로 한 또 하나의 기득권이라고 해야 될까요? 또 하나의 선두 세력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정하시기보다는 이게 뭔지를 먼저 캐치하고 알아보시는 게 훨씬 더 큰 기회를 만들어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마 이렇게 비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교수님, 이 기술이 좋다는 말입니까? 그 의미는 절대 아니에요. 기술은 좋고 나쁨이 어떻게 보면 없습니다. 칼이라는 도구를요, 의사 손에 주면 사람을 살리는 메스가 되지만 강도 손에 쥐어지면 사람을 위협하는 흉기가 되잖아요. 이처럼 기술은 태반이 가치 중립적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기술을 누구 손에 쥐어졌는지, 누가 어떻게 활용하려는지 그거에 대한 사회적 파급 효과를 알려면 그 기술 자체 본질을 알아야 되거든요. 그거를 잘 알고 있으면 기회도 얻고 위험도 피할 수가 있어요. 그 대표적인 증거를 우리 모두가 최근 몇 년 동안 확인했죠. 뭡니까? 바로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이에요. 그 기술은 위험성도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류의 여러 코인들 중에서 큰 손실을 본 분들도 많죠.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큰 이익을 본 사람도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 이익을 본 사람들은 운이 좋아서 본 사람도 있겠지만 이것에 대한 본질을 조금은 이해하고 나름대로 타이밍을 받거나 신호를 포착해서 자신의 포트폴리오나 포지션을 바꾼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챗GPT도 먼저 이해를 하고 위험은 피하고 기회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분야마다 좀 다르고요. 특히 제가 챗GPT 이전의 인공지능 기술에 대해서는 그거를 활용하고 기회를 찾는 방법이라는 것에 대해서 주제넘게 감히 강의 안 했습니다. 왜? 기존의 인공지능 기술은 진짜 전문가 중에서 전문가에 해당되는 그들만의 리그였어요. 그러니까 그걸 이해해서 내가 뭘 활용한다라고 하기 위해선 진짜 무슨 학위 하나를 다시 해야 될 정도의 마음가짐으로 그 분야를 딥하게 공부해야 됩니다. 이거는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겠죠. 그런데 이 챗GPT는 기존의 전문가 영역에만 있었던 인공지능 기술을 드디어 일반인 영역으로 톤 다운 시킨 거예요. 왜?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일상 언어로 지시하고 이해하고 다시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여러분들이 적극성을 띄시면 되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 챗GPT는 별도의 어떤 어마어마한 전문 자격증이라든가 학습을 요구하는 과정이 필요한 게 아니라 많이 써보시는 게 최고예요. 써보시다 보면 우리 회사는 이렇게 활용하는 게 좋겠는데, 나 개인으로서는 이렇게 활용하는 게 좋겠는데, 이런 게 마구 아이디어가 나오실 거고요. 그런 거 자꾸 활용하다 보면 나에게 부가가치를 만들 수 있는 형태로 이용할 수 있는지도 이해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많이 활용해 보시는 게 가장 큰 첩경이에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순발력과 빠른 적응력으로 가장 유명한 민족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챗GPT를 활용해서 새로운 비즈니스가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먼저 창궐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 전 세계에서도 챗GPT에 대해서 물론 학자들이나 오피니언 리더들 사이에서는 엄청난 이슈입니다. 하지만 그냥 모든 국민에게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챗GPT가 인구에 회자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자, 그만큼 우리나라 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적 소양이라든가 관심도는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한국이 챗GPT를 활용한 비즈니스가 제일 먼저 창궐될 것 같고요. 단 여기서 제가 이번에는 반드시 이 챗GPT를 활용한 이 비즈니스 모델을 국내에서만 쓰지 말고 제발 부디 거의 동시에 해외를 진출해서 해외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기를 간곡히 기대해요. 부탁을 합니다. 왜냐하면 페이스북이라는 SNS 소통 매체가 생기기 전에 우리나라가 가장 핫한 뭘 만들었나요? 싸이월드 같은 게 있었어요. 그 다음에 유튜브 같이 인터넷을 통해서 동영상을 서로 알아서 올리고 그걸 열람하게 하고 수익을 쉐어하자, 이런 생태계를 우리는 아프리카 TV나 그 전에 판도라 TV나 이미 진작 생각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유튜브 같은 회사를 갖거나 또는 페이스북 같은 회사를 갖지 못하고 어찌 보면 이런 글로벌 엔지니어나 창업가들에게 아이디어만 빌려준 그런 셈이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챗GPT라는 큰 파도가, 정말 대형 파도가 오니까 이걸 바탕으로 글로벌을 동시에 진출하는 회사들이 좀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서 많이 기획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